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구십오 일째 사월 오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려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늘님에게 먼저 해야 할 것을 땅에 먼저 한다. 사는 목적을 하늘님에게 두지 않고 이 세상에 둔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가질 참 목적이 없다. 이 땅에서 참이라고 한 것은 상대적 참이지 온전한 참이 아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머리를 하늘에 두고 몸뚱이를 곧게 하여 하늘에 가까우려고 애를 쓰는 것이다. 사람에겐 할 수 없는 일, 해서는 안 될 일이 여간 많지 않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요 해야 할 일이란 머리를 하늘에 두고 다니는 일이다. 이것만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요 해야 할 일이다. 이것은 하늘님을 사모하여 우리의 생각, 사상을 높이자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란 머리를 하늘에 두고 다니는 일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늘님, 즉 하느님, 하나님, 미르바나님을 사모하여 우리의 사상을 드높이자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구십육 일째 사월 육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고자 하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늘님을 마음속에 가질 때 참나, 즉 진아를 갖게 된다. 하늘님이 참나, 즉 얼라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마음에 하늘님 모시기를 싫어한다. 세상에서는 하늘님이 쓸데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하늘님의 아들인 그이, 즉 군자는 하늘님을 스스로 힘쓰는 데 쓴다. 주역에 자강불식이란 말이 있다. 자강이란 자기가 자기로, 즉 참나로 산다는 말이다. 자기가 자기, 즉 참나로 사는 것이 고지곧장 사는 것이다. 고지곧장으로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이다.
참나인 얼라의 뜻을 쫓아 사는 것이다. 주역에 자강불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자강이란 우리 모두 스스로가 참나로 산다는 말입니다. 즉 참나인 얼라의 뜻을 쫓아 사는 것입니다. 얼라로 솟나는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구십칠 일째 사월 칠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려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하늘님이 없다면 어떠한가? 하늘님은 없이 계시는 분이다. 몬, 즉 물질로는 없고 얼과 빔으로 계시기 때문에 없이 계신다. 그러나 모든 물질을 내고 거두신다. 하늘님은 없이 계심으로 언제나 시원하다. 하늘님은 물질을 지녔으나 물질이 아니다. 하늘님은 물질을 이룬 얼이요, 돔은 물질을 담은 빔이다. 모든 물질을 거둘 빔이다. 내 정신에 하늘님의 얼이 통할 때 눈에 빛이 있고 말에 힘이 있다. 하늘님은 바다요, 나는 샘이다. 하늘님의 얼생명은 내 생각보다 크다. 그렇습니다. 내 정신에 하늘님의 얼이 통할 때 눈에 빛이 있고 말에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님이 바다요, 나는 샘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구십팔 일째 사월 팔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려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삶의 고개를 넘어선다고 본다. 죽음은 하늘나라에 도착하는 것인데 바꾸어 말하면 하늘님을 만나는 것이다. 아니, 하늘님 나라 따로 있고 하늘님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님이 하늘님 나라이고 하늘님 나라가 하늘님이다. 나는 인생을 죽음으로부터라고 생각한다. 몸나가 죽고서 얼라로 사는 것이다. 몸나는 얼라를 기르기 위한 도시락 같은 것이다. 몸나가 달걀이라면 얼라는 병아리이다. 병아리가 다 자라면 알껍질을 깨고 나와야 한다. 그렇습니다. 몸나는 얼라를 기르기 위한 도시락과 같은 것이죠. 예컨대 몸나를 달걀에 비유한다면 얼라는 병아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병아리가 다 자라게 되면 스스로 알 껍질을 깨고 나오게 됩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탐진치와 욕망에 찌들어 있는 우리의 몸날을 깨고 하늘님과 통하는 얼라로 솟나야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구십구 일째 사월 구일 오늘의 명상 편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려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아주 빈 절대공, 즉 하늘님을 사모한다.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 절대의 허공이라야 참, 즉 하늘님이 될 수 있다. 허공은 무서운 것이다. 허공이 참인 하늘님이다. 허공 없이 진실이고 실존이고 어디 있는가? 허공이 없으면 우주도 존재할 수 없다. 허공 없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우주는 허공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절대 허공이라야 우리는 참, 즉 하늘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허공이 없으면 우주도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허공 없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우주는 허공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라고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설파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백 일째 사월 십일 오늘의 다석 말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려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원일물, 즉 하늘님은 있음이 아니다. 불이즉무로 없음이다. 유무를 넘어선 절대무의 허공이다. 생사를 넘어선 절대생인 영원한 생명이다. 원래나 본래나 같은 말이지만 초목적인 생각을 말할 때는 본래라 하고 인생적인 생각을 말할 때는 원래이다. 원래는 무일무를 말한다. 그러나 원래 물불이라고 하면 같은 말로 생각되나 그렇지 않다. 본래 아무것도 없다는 뜻인 원일, 물불이는 적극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다. 맨 으뜸의 하나는 둘이 아니다는 뜻의 원일, 물불, 이, 이것이 하늘님이요 니르바나님이다. 나는 원일, 불물이를 참나로 믿는다. 참나를 제 마음속에 간직하는 진리파지를 자성이라고 한다.
그렇습니다. 본래 아무것도 없다는 뜻인 원래 물불이는 적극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맨 으뜸에 하나는 둘이 아니란 뜻의 원일 물불 이, 이것이 하늘님이요 니르바나님입니다. 참나를 제 마음속에 간직하는 진리파지를 우리는 자성이라고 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가 시작한 지 백일 일째 사월 십일일 오늘의 명상편지입니다. 정신가치가 망가진 우리 사회를 고치려는 정비공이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삼보운동을 바탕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하늘님 아들 노릇은 하늘님이 주신 얼라로 하늘님 아버지와 같아지고 하나 되자는 것이다. 우리는 얼라로 하느님 아들 노릇을 착실히 해야 한다. 하늘님 아들 노릇을 못하면 불초가 되어 아버지와 같지 않은 사람이 된다. 열애라는 말도 같지 않는 것을 갖게 한다는 뜻이다. 우리는 얼라로 자꾸 하늘님 아버지와 같아지자는 존재이다. 예수는 아버지를 부르면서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나도 온전하겠다고 한다. 그러면 사람들은 버릇없는 자식이라고 생각한다. 그 자리가 어디라고 기어올라 가려고 하느냐고 하지만 하늘님 아버지 뜻을 헤아려 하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는 아버지를 부르면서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나도 온전하겠다고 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러면 버릇없는 자식이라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자식이 어디라고 감히 거기까지 기어올라 가느냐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하늘님 아버지의 뜻을 헤아려 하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오의 명상 편지는 코로나십구 사태와 이념 갈등으로 사분오열된 대한민국과 한국혼을 하나로 봉합하고 치유하려는 순수한 마음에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정비공입니다. 정비공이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세상이란 뜻입니다. 정비공은 한국 유일의 종교 철학자이자 세계적 사상가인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소개합니다. 오늘살이 철학이란 우리의 식사를 절식하는 절식과 다석 류영모 체조, 그리고 걷기 운동을 실천하는 몸성이, 다음으로 평상심을 유지하는 맘노이, 그리고 하늘로 받은 본성, 즉 영혼을 불살라가면서 진리에 도달하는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승리하십시오.